발전 문제 18번입니다. 자, 집합 S의 원소 중에서 가장 큰 원소를 maximum S라 하자. 예를 들어서 S가 1, 2를 원소로 갖고 있으면 maximum S는 2예요. 자, 집합 A가 1, 2, 3, 4, 5고 그 부분 집합 X에 대하여 maximum X가 3보다 크거나 같은 집합 X의 개수를 구해달라 그랬어요. 자, maximum A는 일단 뭘까요? 우리가 이 maximum이라는 걸 조금 이해하기 위해서, 자, 집합 A의 가장 큰 원소가 지금 5죠. maximum A는 5입니다. 자, 그럼 maximum X가 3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은 maximum X가 3인 경우가 있을 거고, maximum X가 4인 경우가 있을 거고, maximum X가 5인 경우가 있을 거예요. 자, maximum X가 3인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찾아주시면 되느냐? 가장 큰 원소가 3이어야 되기 때문에 3은 갖고 있어야 되고 4랑 5는 갖고 있지 않아야 돼요. 그럼 이 3은 들어있다고 생각을 하고 1과 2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 이런 친구들, 여기에 3이 다 들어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는 거지. 자, 이게 바로 maximum x가 3인 x들의 개수거든요. 자, 지금은 제가 일일이 세드렸지만 어쨌든 1, 2로 만들 수 있는, 이제 쌤 표현에 의하면 1, 2를 돌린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기로 했죠. 자, 2제곱개. 자, 그럼 maximum x가 4이려면 여러분 4는 반드시 가져야 되고 maximum x가 4가 되려면 이제 5는 가지면 안 되는 거겠죠. 자, 1, 2, 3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가 바로 maximum x가 4인 x의 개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은 5는 반드시 포함하고 1, 2, 3, 4는 가져도 안 가져도 되는 거기 때문에 이 4개. 자, 이렇게 해서 16개. 자, 더해주시면 28개인데요. 아, 요새 덧셈 하는 게 좀 무섭습니다. 제가 좀 덧셈을 많이 틀려가지고. 자, 근데 여러분 이제 이런 풀이도 있어요. 일단 x의 전체 개수는 A의 부분집합이기 때문에 32개거든요. 여기서 여러분 mx가 3인 것, mx가 4인 것, mx가 5인 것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mx가 2인 것, 그 다음 mx가 1인 것을 판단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mx가 2인 것은 뭘까요? 가장 큰 원소가 2인 부분집합인 거겠죠? 그 다음에 mx가 1인 애들은 뭘까요? 가장 큰 원소의 개수가 원소가 1인 부분집합을 얘기하는 거겠죠? 자, 상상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공집합하고 1 가지고 있는 거, 2 가지고 있는 거, 1, 2 가지고 있는 거 이렇게 4개밖에 없거든. 즉, 이 전체 x의 개수 32개에서 요 4개를 제외해 주시면 자, 정답이 됩니다. 문제에서 원하는 경우가 아닌 그 정반대의 경우, 우리가 이걸 여사건이라고 부르는데 문제를 푸실 때 이렇게 여사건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